안녕하세요. 12년 만에 새 구청장 필승 후보 최홍재입니다. 지난 3월 대선 결과가 발표된 직후에 원희룡 본부장님께서는 제게 최홍재, 이제 인수위에서 역할할 준비를 하자. 대통령님을 잘 도와드리자. 이렇게 제안을 하셨는데요. 저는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인수위에는 가지 않겠습니다. 저는 은평으로 가겠습니다. 은평을 반드시 이겨서 대통령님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은평은 힘든 곳입니다. 어려운 곳이죠. 하지만 최홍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이기는 것은 주장이나 예측이 아닙니다. 제가 이기는 것은 통계적으로 검증된 객관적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지난 2016년 총선 때 그때 저는 새누리당의 공천을 받아서 우리 은평갑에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했었습니다. 그때 서울에는 49명의 후보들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13위의 득표력을 발휘했었습니다. 13위면 25개구 기준으로 하면 6위에 해당되죠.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바람, 그리고 오세훈 시장님에 대한 기대, 최홍재의 득표력, 이 세 가지를 합한다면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정책 공약을 만들었던 정책 역량, 그리고 원희룡 장관님과 오세훈 시장님과의 깊은 신뢰 관계, 이 힘을 은평으로 끌어들여서 우리 은평을 반드시 활기차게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손을 맞잡는다면 12년 만에 새 구청장 반드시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그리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필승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